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와따시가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브리핑 자료를 오늘 전달해드리는데 이번 주 내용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 이번 주 주간 주요 일정이 이렇게 있는데 어닝 시즌에서 기업들 이제 실적 발표도 많고 중국 GDP, 독일 CPI, 뭐 유로존 CPI, 뭐 미국 PPI부터 시작해서 수요일, 목요일 또 연준 목요일 날 베이지북이 또 공개가 됩니다. 여러분들 주요 일정은 요번 주에 이렇게 캡처 한번 하셔가지고 계속 확인을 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주가 또 중요한 이유가 뭔지 지금부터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어닝 시즌이어서 이제 기업들 실적 발표가 있는데 기업들 실적 발표에 따라서 엄청나게 크게 휘청거릴 건데 여러분들 다른 그림은 안 보여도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뭐가 있어? 목요일 날 넷플릭스가 있지. 다른 건 몰라도 넷플릭스는 보이죠, 여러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넷플릭스 실적이 좋지 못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단 이번 주에는 실적 발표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일단 25일 같은 경우가 이제 테슬라가 실적 발표가 있는데 최근에 테슬라가 정말 안 좋았죠. 25일도 실적이 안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중국 같은 경우가 테슬라가 굉장히 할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비트가 되게 잘 가고 있는데 만약에 비트가 빠진다면은 나스닥이 흘러서 빠지겠지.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하는 자료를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부채 총합이 30조 달러 이상으로 사상 최고치를 돌파를 했는데 이게 옛날에 미국 이제 부채 한도가 높으니까 이제 신용 등급이 이제 강등이 되었어요. 강등이 되었을 때 S&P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하락이 엄청나게 많이 되었어. 이게 빠지고 나서 회복하는데 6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부채 한도가 사상 최고치이기 때문에 현재 분위기가 정말 좋고 이제 인플레이션도 어느 정도 소비자 물가지수도 잡히고 있긴 한데 만약에 시장에서 이걸 악재로 또 써먹을 수가 있단 말이야. 비트가 현재 1월달 시작해서 거의 계속 올랐잖아. 그러면 조정이 또 세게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나스닥이 흐른다면은 또 비트가 빠질 수가 있거든. 그럼 여러분들께서 지금 빠지는데 이유는 이 이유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항상 시장에서 하락을 할 때 언론 뉴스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 그래서 그 하락 분위기를 되게 조장하는 것도 있거든. 근데 다만 지금 여러분들께서 장투하시는 분들은 제외를 할게요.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하락이 왔을 때 엄청나게 큰 찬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지금 1월부터 지금 계속 펌핑을 줬었기 때문에 시장의 거래 대금도 많이 올랐고 유동성이 좋아. 그럼 요런 때 치고 빠지면 5%든 뭐 10%든 정말 많이 먹을 수 있지. 최근에 많이 올랐던 알트코인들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뭐 13년에도 연방정부가 이제 셧다운을 했고 부채 한도가 높으면서 이 뭐 폐지론도 등장하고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이 뭐 이 부채 한도랑 무슨 상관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코로나 이후로 비트가 나스닥을 많이 따라다니기 때문에 단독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제 기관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 나스닥에 따라서 비트가 현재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요 내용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상 와따시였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